놀라운 반전의 드라마가 펼쳐지는 야구장의 한가운데 삼성 라이온즈는 마치 폭풍 한가운데 놓인 작은 배와 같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부상과 연이은 악재가 겹치며 그들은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었습니다. 과연 위기를 딛고 일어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침몰하고 말까요? 폭풍 전야, 흔들리는 거인 삼성 라이온즈. 2025년 7월 초 대한민국 프로야구는 뜨거운 여름만큼이나 치열한 순위 싸움으로 달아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성 라이온즈는 유난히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한국 야구의 명문 구단으로 군림해왔던 삼성 라이온즈. 그들의 푸른 유니폼은 한때 승리의 상징이었지만 지금은 불안감으로 가득 찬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7위라는 초라한 성적표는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 것이었고 6위 KT 위즈와의 1.5 경기차는 마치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4연패의 늪에 빠져 허우적대던 팀은 7월 1일 9위 두산을 4대1로 꺾으며 간신히 한숨을 돌리는 듯했습니다. 경기 종료를 알리는 심판의 휘슬이 울리고 선수들은 잠시나마 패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는 듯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잠시였습니다. 다음 날 0대5라는 충격적인 스코어로 다시 한번 두산에게 완패하며 삼성의 발걸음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경기 내내 답답함은 이어졌습니다. 특히 7회 초 삼성 류지혁의 스윙 판정과 7회 말 두산 김재환의 스윙 판정은 팬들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류지혁의 방망이는 멈췄는데 스윙으로 판정하고 김재환의 방망이는 더 나갔는데 노 스윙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이 석연찮은 판정은 마치 누군가 삼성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는 듯한 불쾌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평소 점잖기로 소문난 박진만 감독마저 격분하여 강하게 항의했지만 이미 내려진 판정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감독은 이 판정을 핑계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야구를 못했다는 뼈아픈 자기반성을 먼저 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삼성은 스스로 무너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3회 초 3루 주자 류지혁이 어이없이 견제사를 당했습니다. 6회 초 르인 디아즈의 안타 때 1루 주자 구자욱은 3루까지 노리다 2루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아웃되는 황당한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0대1로 뒤지던 8회 말 무사 1루 상황에서 상대가 희생번트를 대려는데 폭투가 터져버렸고 1사 2루 상황에서는 좌익수 구자욱이 제이크 케이브의 타구를 잘못 판단하여 좌전 안타를 2루타로 만들어주는 치명적인 실책을 범했습니다.
결국 8회 말에만 4점을 내주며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삼성 수비는 마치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벼랑 끝에 에이스 원태인의 충격적인 이탈. 팀이 휘청거리는 상황에서 설상가상으로 또 하나의 거대한 암초가 삼성 라이온즈를 덮쳤습니다. 바로 팀의 토종 에이스 원태인의 부상 이탈 소식이었습니다. 아리엘 후라도와 함께 삼성 선발 투수진을 굳건히 지탱해왔던 원태인. 그의 이름은 삼성 팬들에게는 희망과 같았습니다. 지난해 15승을 거두며 다승왕에 오르고 올 시즌에도 15경기에 등판해 6승 3패, 평균 자책점 3.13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팀의 기둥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원태와 이승현이 다소 흔들리고 데니 레이예스마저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에서 원태인만큼은 꾸준히 자신의 몫을 해내며 삼성 마운드의 마지막 보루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7월 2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원태인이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7월 1일 훈련 과정에서 갑작스럽게 오른쪽 등 부위에 담 증세가 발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분간은 공을 던지기 어려울 것이라는 진단은 삼성 팬들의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진만 감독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원태인은 등이 안 좋다고 한다. 17일부터 시작되는 후반기에 들어가기 전까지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실망감과 안타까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남아있는 전반기 7경기, 7월 3일 경기 포함 7월 10일까지 이 기간 동안 총력전을 펼쳐 분위기 반전을 꾀하려던 박진만 감독의 구상에는 치명적인 차질이 생겼습니다. 선발 투수 한 명이 빠지는 것은 마운드에 엄청난 부담을 안겨줍니다. 해당 선발이 빠진 경기에는 불펜에서 대체 선발 자원을 찾아 투입하거나 이른바 불펜데이 전략을 펼칠 수밖에 없습니다. 두 경우 모두 불펜에 적지 않은 과부하를 초래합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철에는 투수들의 체력 소모가 극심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은 더욱 힘겨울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희망, 그리고 시험대에 오른 불펜. 벼랑 끝에 몰린 삼성 라이온즈에게 남은 선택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박진만 감독이 꺼내든 카드는 바로 대체 선발이었습니다. 이미 대체 선발 경험이 있는 양창섭으로 원태인의 공백을 메우겠다는 것이었습니다. 7월 4일에는 이승현이, 7월 5일에는 양창섭이 선발 등판할 예정이었습니다. 상대는 리그 상위권인 LG 트윈스. 쉽지 않은 승부가 예상되었지만 지금으로서는 다른 도리가 없었습니다.
이승현과 양창섭에게는 막중한 책임감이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한 경기를 책임지는 것을 넘어 팀의 사기를 다시 끌어올리고 분위기를 전환해야 한다는 무거운 짐을 짊어져야 했습니다. 불펜 투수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언제든지 마운드에 올라 긴 이닝을 소화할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피로가 누적되고 어깨가 무거워져도 팀을 위해 이를 악물고 버텨내야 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거대한 위기에 직면한 삼성 라이온즈, 그리고 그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선수들과 코치진, 팬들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경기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기가 과연 삼성 라이온즈에게 독이 될까요? 아니면 더욱 강해지는 계기가 될까요? 끝나지 않은 이야기, 역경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 이 모든 역경 속에서도 삼성 라이온즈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원태인의 부상 이탈은 분명 큰 타격이지만 이는 동시에 다른 선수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양창섭과 이승현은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얻었습니다. 또한 불펜 투수들은 더욱 단단한 팀워크를 바탕으로 위기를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 야구는 예측 불가능한 스포츠입니다. 한순간의 실책이 승패를 가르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영웅의 등장으로 분위기가 반전되기도 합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지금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이들이 좌절하지 않고 끈기 있게 도전한다면 분명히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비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연 삼성 라이온즈는 이 거친 폭풍을 헤치고 다시 한번 푸른 사자의 포효를 들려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침묵하고 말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위기가 바로 삼성 라이온즈가 다시 한번 위대한 팀으로 거듭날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야기가 어떤 결말을 맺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